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롯데가 한현희하고 어, 삼 플러스 일 해가지고 사십억에 지금 계약을 했습니다. 오늘 계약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한현희가 에프에이 롯데로 왔는데, 아, 저는 뭐 한현희 같은 경우는 있었으면 뭐 왔으면 뭐 뭐 뭐라 해야 됩니까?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있으면 좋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어, 삼 플러스 일 해가지고 사십억이면 아, 돈을 꽤 준 겁니다. 근데 여기에 제가 찾아보니까 계약금 삼억 원에 보장금액이 연봉, 보장 연봉이 십오억입니다. 그러면 십팔억인데 어, 나머지는 옵션으로 걸어놓은 것 같습니다. 뭐 옵션이 자세하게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습니다. 어떤 타율부터, 아, 그 타율이란다, 저 투수 뭐 승부터 해가지고 뭐 방어 이런 거 다 포함되어 있겠죠. 그래가지고 만약에 삼 년을 했는데, 어, 옵션이 충족이 되면 뭐 한현희가 뭐 가고 싶으면 풀어주는 조건으로, 어, 이렇게 계약을 한 것 같은데, 아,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이제 한현희 같은 경우는 A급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 또 이십 인 제외하고 또 보상 선수를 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매스컴에서는 뭐, 어, 보상금으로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데, 제가 봤을 때는 키움이 보상금으로 가져가기보다는 뭐 선수로 데리고 갈 것 같은데, 또 누구를 또 롯데가 아, 또 내줄지 아, 좀 걱정입니다. 걱정이고, 그리고 한현희 같은 경우는 뭐 삼 년이니까 연봉 십억 보장, 연봉 오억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오억으로 보시면 되는데, 지금 한현희 같은 경우는 뭐 이천십이 년도에 키움에 입단해 가지고 어, 어느 정도 좀 성적을 선발도 하고 뭐 마무리도 하고 이래 가지고 성적을 내다가 이천 년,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많이 부진했습니다. 부진해 가지고, 그리고 저 방역 수칙 위반해 가지고 그것도 걸렸었고, 그래 가지고 성적이 안 좋았는데, 아, 롯데가 지금 어떻게 지금 데리고 와가지고 했는데, 금액, 뭐 요즘에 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뭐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금액은 다 어느 정도 뭐 우리가, 아, 저 선수가 실력에 비해서는 돈을 좀 더 받는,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더 받는 것 같습니다. 근데, 아, 한현희가 또 어떻게 해줄지 하, 걱정이 걱정인데, 어찌됐든 보상 선수 또 누구를 내줘야 될지 또 그것도 걱정입니다. 어찌됐든 이십 인에 누구를 넣을 건지, 어, 뭐 롯데가 어떤 선택을 할 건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뭐 그거는 나중에 선택을 어떻게 했는지 보상 선수가 나오는 거 보면 답은 나올 것이고, 하여튼 뭐 롯데가 한현희가 뭐 제가 이래 영, 동영상을 남기면 영상을 남기면서 뭐 한현희가 뭐 롯데로 왔는데 뭐 저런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뭐 우리가 대화를 할 때는 어찌됐든 뭐 상식선에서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가지고 뭐 한현희가 왔기 때문에 뭐 잘해줬으면 좋겠죠. 당연히 롯데로 왔는데 뭐 제가 롯데 왔는데 와 저 데리고 오면 안 된다 뭐 뭐 안 데리고 왔는데 이런 이야기는 뭐 안 합니다. 뭐 솔직히 저도 한현희 같은 경우는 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만 A급이, A급이라는 게 막 걸렸기 때문에 그랬는데 뭐 금액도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줬습니다. 많이 줬는데 아, 어찌됐든 저 옵션으로 많이 걸어놨습니다. 최대 삼십칠억이기 때문에 거의 뭐 사십억 받고 왔지만 삼십칠억이기 때문에 십팔억을 빼면 거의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겁니다. 그러니까 한현희 선수도 뭐 롯데 왔기 때문에 고향 아닙니까? 한현희도 뭐 제가 알기로는 경남고등학교로 알고 있는데 고향으로 왔으니까 잘해가지고 어 롯데 보탬이 되면서 정말 롯데에서 새롭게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한현희가 롯데 에프에이로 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